시작.
아, 그 질문 하나.
네.
그 전륜차 기준으로 뒤에를 이제 좀 날리려고 하면 이게 좀 제일 효율, 그러니까 초가 제일 빠르다고 해야 되나? 제일 효율적인 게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게 이제 공기압인지 아니면 toe-out으로 해서 하는 건지.
Toe-out이 좋죠.
아, 그럼 공기압보다는 toe-out.
뒤toe만. 그러니까 toe 공기압은 우리가 어떤 시합에서는 toe를 마음대로 만지지 못하게 하니까, 예, 공기압으로 하는 건데 공기압으로 하는 게 더 어려워요.
아, 아, 뭐 배, 아,
Toe-out은 일정함이 있지만은 공기압으로 하는 거는 정말 접지력을 낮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무서울 수도 있죠, 그거는. 근데 toe-out은 일정함이 있잖아요. 다 어디 가면 어디서 일정하게 다 움직이겠다 이런 예측이 좀 되죠.
근데 공기압을 높여서는 제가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그럼 갑자기
한번, 한번 해, 한번 해보시고. 그 요인이라는 거는 타이어가 있는, 접지 있는 한에 확 나지는 않을 텐데, 그래서 좀 더 일정하다는 측면에서는 toe-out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결론은 효율, 효율적인 건 toe-out이다.
예, 그냥 공기압은 이제 거기서 조금씩 가감으로 맞춰봐야겠죠.
그러면 그런 게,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공기압으로 하, 하는 게 좀 간편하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죠. 왜냐하면 toe를 맞춰갔는데 그래도 조금 부족, 부족하다.
아, 아,
그럼 이제 공기압을 가지고 조절하면 되죠.
아, 그런 느낌이구나.
본인한테 적합한 toe는 찾아야겠죠. 뭐 꼭 toe-out이라기보다는 toe-in을 없애는 것만 해도, zero toe만 해도 순정 세팅보다는 더 잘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이제 전륜구동이 어려운 게 이게 또 식었을 때하고 타이어 온도가 올라갔을 때가 또 약간 다르단 말이죠.
아, 아, 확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까지 다 고려해서 해야 돼요. 왜냐하면 타이어가 식었을 때 확 미끄러져가지고 겁먹고 또, 아, 나는 toe-in이 맞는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타이어가 식었을 때 미끄러지는 그 정도를 다 넘어서서 아, 정상 온도에 올랐을 때까지 해보고, 그리고 이제 나한테 맞는 세팅을 찾아야겠죠.
근데 그거 궁금하신 이유가 어디 시합 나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냥, 그냥 운전을 좀 사실 배우고 싶은데, 뭐 사실 주변에 뭐 이렇게 부산 같은 경우에는 레이싱 스쿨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사실 물어볼 데가 없습니다. 아, 그 감독님 그러면 또 생각났는데 toe out이랑 우리 camber로도 이렇게 좀 미끄러뜨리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toe out이 제일 효율적인 건 맞습니까? Camber.
Toe가 제일 확실하죠.
아, 제일.
예.
그럼 그 다음에 뭐 camber.
캠버는 일단 조절할 수 없게 돼 있고,
어, 감사합니다.
아, 조절을 할 수.
예, 차종에 따라서 조절이 안 되는 차가 더 많아요.
아, 아,
예.
이게 뭐, 뭐가 누구 건지
그리고 그건 뭐 이제 직접 해보시는 게, 예.
아,
어쩌다가 전륜차 이렇게 힘을 쏟고 계세요.
아, 그러니까 한번 타, 타보고 싶어서.
아, 아니, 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도 있는데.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좀 아직 좀 신차고, 그러니까 뭐 수리비라든지
그치.
아, 걱정이 덜해서.
터질 일이 없으니까.
국산차고.
예.
신삼수 제가 팔았던 게 결론적으로 그게 부품이 이제는 너무 구하기 어렵다더라고요. 엔진 깨져가지고.
아,
맞아요.
근데 사가신 분이 엔진 깨졌어요.
아,
엔진 깨져요. 그리고 어, 실제로 얼마 정도 타면 그냥 깨져.
예, 깨졌어요.
그럼 젠쿱으로도 트랙 다니셨어요?
한, 한, 한 두 번, 세 번 갔어요. 네.
왜 그 다음에 베레노를 바꾸신 거예요?
근데 완전 순정이라 가지고 그때도 원래 좀 리뷰 신청해보고 싶었는데 신삼수 사실 순정이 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희는 순정이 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저, 저도 순정을 좀 좋아해서 아, 정말 이게 인연이란 게 참 신기합니다, 진짜.
찾기가 더 힘들어서. 네.
그렇잖아요. 제가 하-, 아주 하는 말인데, 제가 사실 제가 이제 공대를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에 일을 했, 계속 했으면 제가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자, 지역에, 여러 지역에 사는 다양한 분들을 만날 수가 있었겠어요. 사실은 모든 근원은 운전에 시작된 거야. 이게 차가 아니야, 엄밀히 말을 하면. 그죠? 내가 운전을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유튜브를 함으로써 이렇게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저는 저한테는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감독, 감독님을 처음 만난 거 생각해 보면은 뭐 차를 보고 이런 거, 이런 게 아니라 카페 글을 보고, 네, 글이 와 이게 남다른 거예요.
예.
운전은 보지도 못했어요, 저 그때는. 근데 강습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돼 있길래 글만 보고 와 이분 장난 아닌데 하고서 이제 찾아뵈서 처음 뵀었어요.
내가 더 잘할 것 같아 하고 찾아온 거 아니야?
아 이게
<laughs>
사실 그때 제가
도대체 어떤, 어떤 인간이 이렇게 글을 자신감 있게 쓴 거야? 이러고, 그치?
제가 대관령에서 딸려 그랬는데 <laughs>
어.
근데 연예인들 얼굴 보는 것 같아요. 그 정성대님이랑 유기님 얼굴 보면.
실제로 별로 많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머리가 특이해서 그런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다들.
아니, 그런데 다 기억하실 거예요. 예, 처음부터 끝까지 보니까 그때 그 임팩트가 엄청납니다.
정주행 쫙 하면서.
옛날부터 억수로 많이 나오셨어요.
아, 아 예전에 내 초반에 좀
열, 열 편 이상 나왔어.
그게 자꾸, 근데 자꾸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면 우리한테 사람이 없던 연예인병이 생긴단 말이에요.
나왔었고, 맞아. 아, 연예인
아,
예, 그런데, 그런데, 예,
된 것 같아.
진짜
<laughs>
그런데 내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여러분이 그런 말을 할 때마다 나는 어떤 느낌인가 하면은, 아, 씨, 내가 뭐라고, 어?
연예인이라니까.
이 사람들이 나한테 이럴까, 어? 이런 생각만 하고, 내가 그래서 뭐 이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니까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라는 생각은 안 해요.
아, 그럼요.
예.
그러셔야죠.
<laughs> 왜냐하면 그러면 내가 불편해지니까.
<laughs> 진솔함이 최고입니다. 예. 너무 솔직하셔가지고 좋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채널은 좀 다른 채널이랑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제가 뭐 어떤 멋있는 차를 사기를 이렇게 바라는 마음도 있잖아, 사실은.
예.
있는데, 예, 정말 죄송한 거는 제가 그런 마음은 충족시켜 줄 수가 없어요.
있죠.
아,
왜냐하면 이게, 아, 좀 미안한데 나는 이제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차에 관심이 별로 없어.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차가 다 그 차지 뭐. 그, 이렇게 새로운 구독자를 딱 만나면은 그분이 딱 눈을 보면은 보인단 말이야. 아, 이분이 지금 우리 채널에서 뭔가 멋진 차가 나와서 내가 이거 했으면 좋겠는데 어떡하냐, 나는 살 마음이 없는데. 예, 이제 그런 게 우리 채널의 차이, 차별, 차별이랄까 뭐 다른 점이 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우리 채널은 그런 제가 뭐 비싼 차 사가지고 막 멋있게 이런 게 아니고, 사실 우리 채널은 진짜 운전이라는 거, 차 종류도 관심을 안 갖잖아요. 차 종에 차별을 안 두고, 자, 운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자, 자동차를 그런 어떤 값어치나 브랜드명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항상 얘기하지만 포맷이나 만듦새를 본다 그랬잖아요. 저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우리 채널을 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안타까운 거는 사실은 이것 때문에 우리 채널의 구독자가 안 늘어나는 것도 저도 알고 있어요.
아, 제가 그 말하고 싶었는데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예, 저도 알고 있어요. 아는데, 그렇다 그래서 내가 채널에 뭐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내가 뭐, 뭐 비싼 차 사가지고 뭐, 사실 그게 말이 아닌 척하지만 사실 자랑이잖아, 그것도.
채널이 엄청 좋아하셨어요. 아니, 자랑하셔도 되죠.
어?
운전 실력도 대단하신데 그런 차 타셔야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운전 실력이 대단하다는 것도 사실은 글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진짜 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 나도 아침에 차를 타고 나갈 때는, 아, 오늘 내가 이러다가 행여나 이 또 사고라도 치지 않을까, 이런 공포심을 저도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렇게 자만할 일도 아니고, 그런 점에서는 조금 이게 그 구독자분들이 어, 희망에 좀 부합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내 입장에서는 별 내용도 없는데 그런 차자랑만 하는 채널들이 구독자가 우리보다 많더라고.
엄청나게 심플합니다.
그게 참 내가 <laughs> 그거는 내가 좀 화가 나. 그래서 저는 뭐 부자도 아니고 사실 그 물건으로 나 그것도 물건으로 내가 뭐 구독자를 끌어모으겠다는 그건 좀 내 스타일도 아니잖아 그거는. 예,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침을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고 봐주셨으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면은 제가 보기엔 그 정도는 네, 그쵸?
이분들은 다 알고 계세요. 이분, 이분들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영상이 하는 얘기예요 지금.
영상에 말하는 거죠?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그 정도는 다 알고 계신 분들이라
네, 다 알고 계시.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차를 어?
말씀하셔도 돼요.
어, 더 싸게 사볼까 <laughs> 이런 것만 생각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내가 새 차를 못 사요. 새 차는 정가에 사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아까 차에 별로 욕심이 안 생긴다고 그랬는데 그건 내가 뭐 내가 훌륭해서 그런 게 아니고 솔직히 얘기하면 나는 운이 좋아서 그 전 선수를 할 때나 그 이후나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좋은 차를 자꾸 막 제공을 해 주시니까 그렇게
아, 저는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 괜찮습니다.
인원에 맞게 해주셨어요.
될 수 있는 거죠.
예, 맞게 됐어요. 아, 그럼 이게 제 겁니다.